자, 지난 이제 칠 장에서 우리가 여러 번에 걸쳐서 지혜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초상집에 가는 거라고 그랬죠. 잔치집에 가지 않고 초상집에 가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의 끝을 생각하는 것이 지혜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한 칭찬을 듣는 것보다, 특별히 우매한 자의 칭찬을 듣는 것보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지혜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탐욕과 재물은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하기 때문에 이 탐욕과 재물에서도 벗어나야 된다는 것이 이 칠 장의 내용 가운데 들어있습니다. 일의 시작부터 일의 끝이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일을 잘 시작하는 것보다 끝맺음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디서 출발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끝을 맺느냐가 중요합니다. 돈보다 더 지혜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특별히 지혜롭고 현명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칠 장에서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팔 장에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주제가 약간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주제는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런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팔 장 이 절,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갑자기 전도자는 느닷없이 이제 권면을 합니다. 내가 권하노라. 무엇을 권면하는 겁니까? 왕의 명령을 지켜라. 이게 이제 전도자의 권면입니다. 아마도 이 내용 역시 지혜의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혜의 한 부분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로움 가운데 하나가 바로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겁니다. 왕의 명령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오늘 말씀처럼 본다면 세상 권력에 대한 태도와도 또한 연결되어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것, 왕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 왕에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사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고대 사회에서 이제 옛날 사회를 염두에 두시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옛날 사회는 절대 왕정, 절대 군주제였습니다. 왕이라는 것이 하나님만큼이나 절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군주는 절대자로서, 권력자로서 군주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을 수가 있었어요. 군주에게 밉보여도 죽을 수가 있고, 군주에게 잘못 보여도 또한 죽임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 앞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말이 뭡니까? 이 절 중간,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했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왕에게 충성하겠다, 왕의 명령에 복종하겠다, 이렇게 뭐예요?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언약을 맺었고 약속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제 왕이 세워지게 되면 백성들은 왕 앞에 충성의 맹세를 하였습니다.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내가 왕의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맹세하였기 때문에, 약속하였기 때문에 바로 왕의 명령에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왕을 세울 때에 왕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었습니다. 바로 이 백성들이 모여서 우리가 왕께 따르겠습니다. 왕의 명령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왕 앞에 복종을 약속을 했어요. 신하들이. 그러죠? 신하들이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모든 백성들이, 모든 군인들이 모여서, 모든 백성들이 모여서 우리가 왕이 세워졌을 때 그 왕에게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맹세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시골에 사는 사람이 왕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냥 왕이 바뀌었나 보다 생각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왕을 모시는 신하들은, 지근거리에서 모시는 신하들은 우리가 왕께 충성하겠습니다, 이 약속을 하죠. 그리고 백성들도 역시 우리가 명시적으로 우리가 왕께 충성하겠습니다 하지 않더라도 왕이 세워지면 충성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회는 명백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제 약속하는 그런 사회였어요. 그러면 이 충성의 서약을 약속했으니 왕께 순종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사울 왕에게 충성한 것처럼 우리가 다윗에게 충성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윗에게 충성한 것처럼 이제 솔로몬 왕에게도 충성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충성을 이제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과 지금이 다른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투표를 해서 대통령을 뽑습니다. 투표를 해서 대통령을 뽑기 때문에 우리가 대통령 앞에서 우리가 대통령을 우리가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은 반대로 어떻게 하죠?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에서 서약을 합니다. 뭐라고 서약을 합니까? 나는 헌법을 지킬 것이다. 나는 헌법을 지키고 나라를 지킬 것이다. 이런 서약을 하죠. 그죠? 대통령이 서약을 합니다. 오히려 대통령이 충성의 서약을, 맹세의 서약을 하면서 이제 대통령을 이제 하는 거죠. 근데 그건 지금 상황이에요. 지금 민주주의 국가에서 우리가 왕을 뽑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제 약속을 하지만 옛날에는 이 당시에는 백성들이 왕을 뽑는 게 아니에요. 그죠? 어? 사람들이 왕을 뽑는 게 아니에요. 누가 왕을 뽑아요? 왕이 죽으면 왕의 아들이 자연스럽게 왕이 되는 거예요. 그게 물려받아요. 그럼 그 왕 앞에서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아, 이제 새로운 왕이 모셨다. 우리가 그 왕께 다시 맹세합니다. 그렇게 약속을 해서 왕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맹세를 하나님 앞에서 하였기 때문에 바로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순종해야 돼요. 당위성이죠. 순종해야 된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지 않았냐? 그러니 순종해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당위성 때문에 맹세를 약속했기 때문에 순종해야 되는 것 이전에 또 하나의 근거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죽어요. 해로움을 당해요. 고난을 당해요. 핍박을 당해요. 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 봅시다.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여러분, 이 왕이 얼마나 힘이 세냐 하면 자, 왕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자기의 뜻대로 다 한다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것, 자기의 뜻대로 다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통령은 하고 싶은 것 다 하나요? 다 못해요. 다 못해요. 왕의 말이, 대통령의 말이 모든 영역에 다 미치질 못해요. 그런데 옛날 사회에서는, 이 성경이 있었던 사회에서는 왕의 명령은 절대 명령이어서 왕이 하고자 하는 대로 다 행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 절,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왕의 말은 뭐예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왕이 말 한마디 하면 그 말대로 한다는 거예요. 힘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따질 수가 있겠냐. 아니, 임금님 도대체 뭘 하시는 겁니까? 뭘 하시려고 하는 겁니까? 하고 물어볼 수가 있단 말이냐. 항의할 수가 있단 말이냐. 그건 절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이 절대군주 사회에서 왕의 명령은 절대적으로 절대 명령이기 때문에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하고자 하는 대로 하기 때문에 죽여라 라고 명령하면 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왕은 절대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할지를 몰라요. 어떤 식으로 할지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자기 눈에 거슬리는 자는 축출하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도 절대 권력을 가진 국가에서는 그렇게 하잖아요. 그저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보세요. 그 체제 하에서 여러분 자기에게 밉보이는 사람은 쥐도새도 모르게 잡아가서 죽일 수도 있어요. 축출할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고대 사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절대 군주 사회에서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왕 앞에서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읽었지만 왕 앞에서 급하게 물러가지 말아라. 물러가는 걸 급하게 물러가지 말아라 그랬어요. 어떻게 물러가야 돼요? 예를 가하고 조심조심 조심조심 물러가야지. 왕 앞에 예의를 갖추지 않고 함부로 무례하게 행동하게 되면 무례하게 되면 굉장히 심각한 어려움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악한 것을 일삼지 말아라. 여기서 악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왕 앞에 쿠데타를 모의하거나 또 반역을 모의하거나 왕 앞에서 싫은 소리를 하거나 싫은 소리를 하거나 왕의 명령에 거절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거예요. 왕의 입장에서 볼 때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주의하지 않으면 결국 이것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사회가 아닌 것이 얼마나 다행합니까? 지금 상황에서, 지금 사회에서 이렇게, 이런, 이렇게 왕 앞에서 절대 명령 앞에서 완전히 순종해야 되고 왕의 눈치를 봐야 되고 왕에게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는 그런 사회에 살 수 있다, 산다면 왕에게 따질 수도 없고 말대꾸도 할 수 없고 경솔하게 말해서도 안 되고 경솔하게 행동해서도 안 되는 그런 사회에서 살지 않고 참 뭐예요? 어, 권력자를 향해서 욕도 하고 비난도 하고 또 공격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얼마나 어, 다행한 사회입니까? 민주주의 사회라는 게 참 다행한 사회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이것이 비단 옛날에만 있는 건가요? 사실 지금도 조심해야 됩니다. 직장에서 자기 상사가 있어요. 사장님이 계시고 그런데 함부로 직원이 행동할 수가 있나요? 여러분 그러다가 잘리려고요? 쫓겨나려고요? 직무 어? 이제 뭐예요? 직무 불, 불순종, 불이행으로 쫓겨날 수 있어요. 사장님 말씀은 왕의 말씀처럼 들어야 돼요. 눈치를 봐야 돼요. 조심해서 행동을 해야 돼요. 신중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윗사람 앞에서 예를 갖추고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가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그래서 명령을 잘 지키면, 그 왕의 명령을 잘 순종하고 따르게 되면 뭐예요? 불행한 일, 어? 불행한 일, 슬픈 일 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왕의 명령을 잘 지키면 핍박이나 해를 입거나 형벌을 받거나 그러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혜롭게 왕 앞에 행동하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바로 이 전도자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비단 여러분 이 말씀이 인간 왕에 대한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을 이제 도대체 왕이 도대체 누구냐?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그럴 때 이 왕이 비단 인간 왕만 이야기하는 걸까요? 여러분 전도서에 주석을 쓴 한 사람 중에 한 분이 뉴폴드라는 분이 계신데, 이 뉴폴드라고 하는 학자는 이 왕의 명령을 지켜라 라고 말할 때 이 왕을 사람 왕, 인간 왕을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이건 누구에 대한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것이라고 해서 하나님에 대한 것이에요. 이걸 그대로 하나님에게 적용시켜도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왕 앞에서 조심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 앞에 예를 갖추어야 됩니다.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하나님 말씀은 권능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간 왕보다도 더 크고 존엄하고 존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사람들은 하나님도 우습게 알아요. 하나님도 개뿔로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어? 자기 멋대로 취급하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지신 절대 군주이시고, 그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그는 만유의 능력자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의 권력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그는 나의 왕이십니다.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그의 말씀에 순종했나요? 그러지 않았죠. 여러분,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인간입니다. 우리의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개뿔로 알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과 나의 행동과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판결하실지, 어떻게 하실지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의 자세이고 그리고 올바른 삶입니다. 전도자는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 절의 끝에 보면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나니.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한다. 여기서 때와 판단은 누구의 때일까요? 바로 왕의 때입니다. 누구의 판단입니까? 왕의 판단입니다. 왕이 행동할 때, 왕이 판단하는 것을 분별한다는 거예요. 분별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판단할지, 왕이 어떻게 분별할지, 어, 언제 일하실지를 어떻게 합니까? 조심스럽게 보고 아주 조심스럽게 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성경에 보면 느헤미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요, 유대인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이제 실력자, 권력자가 됐습니다. 시종이 된 것입니다. 정치인이 된 것입니다. 왕을 섬기는, 그 나라의 왕을 섬기는 이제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정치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어느 날 자기 고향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자기 고향 예루살렘이 피폐해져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참으로 자기 고향을 바라보면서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왕이 왕을 모시, 모시는 중에 왕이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얼굴이 왜 이렇게 근심이 찹니까? 자네가 왜 그렇게 근심이 찬가? 하고 물어요. 여러분, 그럴 때 느헤미야가 아주 조심스럽게 말 한마디를 조심스럽게 합니다. 여러분, 잘못했다가는 느헤미야가 잘못 말하면 그는 반역자가 될 수 있어요. 왜요? 그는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이잖아요. 내가 내 고향을 위해서 내가 고향에 돌아가서 내가 성벽을 짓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 얘기 잘못했다가는 어떻게 합니까? 잘못하면 반역자가 될 수 있어요. 응? 딴 생각 먹고 있다고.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요? 왕의 말을 듣고 기도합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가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어떻게 이야기하는 게 좋을까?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주 지혜롭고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왕의 승낙을 받아내요. 왕의 승낙을 받아내어서 총독으로 파견받아서 고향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이야기가 바로 느헤미야서에 나옵니다. 여러분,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이게 왕을 섬기는 자들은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됩니다. 왜요? 왕은 어떻게 판단할지, 왕은 어떻게 행동할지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지혜로운 거예요. 지혜로운 거예요. 물론 뜻대로 할 수도 있어요. 뜻대로 고집대로 할 수도 있어요. 세례 요한처럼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어떻게 합니까? 왕을 비난합니다. 그 당시 헤롯 왕의 못된 짓을 비난을 했습니다. 여러분, 왕을 비난하는데 헤롯 왕이 살려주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죠? 세례 요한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고 결국 나중에는 목을 쳐서 죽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은 만약에 헤롯 왕을 비난하지 않았다면 그는 길게 살았을 것이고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공개적으로 헤롯 왕을 비난하고 공개적으로 헤롯 왕을 비판하였기 때문에 결국 잡혀가게 되었고 결국 눈밖에 나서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어느 것이 옳으냐? 헤롯 세례 요한처럼 아주 옳은 것이라면 불을 참지 못하고 뭐 노골적으로 왕을 비판하면서 함부로 이야기를 해서 결국 죽음에 이르도록까지 가는 것이 지혜로우냐? 아니면 정말로 이제 느헤미야처럼 왕 앞에서 아주 조심스럽게 예를 갖추고 그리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지혜로우냐? 어느 것이 합당하고 어느 것이 옳으냐 하는 부분은 사실 우리가 참으로 함부로 쉽게 딱 판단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수많은 권력을 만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이 최고 권력자가 아닌 이상, 그리고 평범한 백성이고 서민 이상, 여러분 조심스럽게 권력자들 앞에서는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옳음과 지혜로움 사이에 어느 것을 선택할까? 어떻게 행동할까? 우리는 옳음도 잡아야 되고, 그죠? 옳음도 잡아야 되고 한편으로는 지혜로움도 더 가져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어? 둘 다 가진다는 것, 둘 다 잡고 행동하는 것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속에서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이제 지혜로움입니다. 때로는 세례 요한같이 행동해야 될 때가 있고, 때로는 느헤미야처럼 행동해야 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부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권력자들에 대해서도 지혜를 가지고 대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박정희 치하에서, 전두환 치하에서 그렇게 저 박정희가 독재 정치를 펼치고 전두환이가 독재 정치를 펼칠 때에도 사실은 어, 여러분 어, 이 권력자들 앞에서 지혜롭게 행동해서 살아남은 이들도 어, 있습니다. 살아남은 이들도 있어요. 감옥에 가지 않고 그들의 따를 뜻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따르지 않으면서도, 그들이 옳다고 정당화하지 않으면서도 지혜롭게 행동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살아남은 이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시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잘 감당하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